포인트만 요약해드리는 Chris’ Point입니다. 이번 설교 제목은 Decision, 영적 침체를 기회 삼기로입니다. 성경 말씀은 열왕기상 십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지금 읽고 오세요. 첫 번째 포인트, 영적 침체, 나도? 네, 답은 나도입니다. 여러분도 영적 침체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누구든지 영적 침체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것도 예기치 못한 순간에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나는 아닐 거야 라는 자만이 오히려 영적 침체를 심각하게 인정하지 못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영적 침체가 때로 찾아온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간적인 한계이기도 하니까요. 긍정적인 사람도 열심인 사람도 그러한 침체 시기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맺어 나가십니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런 말이 나올 수 있게 만들어지는 순간들이죠. 두 번째 포인트, 영적 침체의 원인. 영적 침체는 교만한 사람에게 더 많이 찾아옵니다. 교만한 사람은 세상이 자기를 중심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 뜻대로 되기를 원하고 또 그렇게 되지 않았을 때 침체를 경험합니다. 반대로 겸손한 사람은 영적 침체에 덜 빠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안 빠지는 게 아니라 덜 빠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섭리를 인정하기 때문에 덜 빠지게 됩니다. 본문에 나타난 엘리야를 보면 그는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가 있었습니다. 열심으로 이룬 성과 그리고 결과들에 대해서 보상을 받고 자기가 원한 대로 어떤 결과를 얻기를 바랬었죠. 그러나 그러한 결과를 얻지 못한 채 그는 영적 침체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사실과 감정을 부-, 구분하지 못하는 데서 침체가 오기도 했습니다. 팔백오십 명과 싸워 이긴 그 승리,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신 그 사실을 잊어버리고 엘리야는 아, 자기가 또 쫓겨다닌다, 죽게 되었구나라고 하는 자기 감정에 빠져서 숨어버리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침체에 빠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영적 침체에 빠지는 또 한 가지는 비교하는 것입니다. 남과 비교하는 것, 또 이전에 어떤 사람과 비교하는 것, 결과물을 가지고 비교하는 것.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각자에게 고유에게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과 비교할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에게 역사하신 것들을 바라봐야 되겠지요. 세 번째 포인트, 극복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지친 엘리야에게 어떻게 하시죠? 우선 먹입니다. 하나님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라고 하실 때 그에게 먹이를 갖고 와서 먹게 하시고 쉬게 하십니다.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육적인 쉼과 회복이 동시에 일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원인을 알고 그것을 파악하고 하나님의 음성으로 새로운 관계를 맺어 다시 극복하고 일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영적 침체에서 이렇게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적용 포인트, 내 마음을 좌절시키는 것이 있습니까? 무엇인가요? 그 원인이 무엇일까요? 오늘 배운 말씀대로 적용하여 원인을 이야기해 봅시다. 두 번째 포인트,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 음성에 따라 다시 일어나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 사명자 되기를 바라면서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